따라합시다. 협력하여 서가는 교회.
첫째, 교회는 하나님의 일에 모두가 희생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.
예루살렘 그 성벽을 재건하는데 마흔한 개의 조가 만들어집니다. 옆에 있는 사람과 보조를 맞추는 거예요. 서로 의논하면서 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해 나갔단 말입니다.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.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못 따라와? 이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. 그럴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속도를 늦추십시오. 여기서 아주 감격스러운 단어를 발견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누가, 그 다음에 누가, 그 다음에 누가, 그 다음에 스물여덟 번이 반복이 돼요. 얼마나 여러분 이게 감격스러운 말입니까? 하나님의 일이 멈춰지지 않도록 서로 자원해서 그 다음엔 내가, 그 다음엔 네가, 그 다음엔 누가, 그 다음엔 누가, 이런 아름다운 헌신이 있었기에 이 일은 멈추지 않아야 된다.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결단과 그러한 몸부림이 있었기에 여러분 이 성벽이 아름답게 재건된 줄 믿습니다.
둘째, 지도자들부터 먼저 헌신해야 합니다.
자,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누가 제일 먼저 헌신하는가? 대제사장과 그 형제 제사장들이 먼저 헌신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들이 먼저 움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당연히 목사들이 먼저 움직이라는 거예요. 신앙의 연륜을 가진 분들이 내 일 아니야, 나는 지금까지 할 만큼 했어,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들이 일어나 먼저 하고 믿음의 선배들이 일어나 일을 하라는 거예요. 뒤쫓아오는 사람들이 보면서 따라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.
셋째, 가장 힘든 일까지도 기쁘게 감당해야 합니다.
자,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은 어디였을까요? 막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었다면 어디였을까요? 십사 절이에요.
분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.
자, 뭐라고요? 분문, 본문 아닙니다. 분문입니다. 분문은 뭐냐 하면 거름문이에요. 거름. 거기다가 또 온갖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는 냄새가 완전히 장난 아닌 곳이란 말입니다. 근데 이 말기야는 보세요. 오물과 각종 쓰레기로 가득 찬 냄새나는 그거 자기가 맡아서 하기로 하는 거예요. 힘든 일, 어려운 일 마다하지 않고 헌신한 사람이 있었기에 그 성벽이 재건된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면 고위 관리도 나오지만 성직자도 나오지만 이십육 절에 보니까 느디님 사람, 느디님 사람은 누구냐면 레위 사람들의 종이란 말입니다. 아, 야야야, 아무리 우리가 사람이 없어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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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종 아니야? 니들 이방인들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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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, 빠져, 이러지 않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면 예루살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쓰시기를 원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따라합시다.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.
여러분, 우리 교회도 보면 이렇게 쓰임받기를 원하시는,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자기 일을 잘 감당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기에 오늘까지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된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힘있게 이루어지려면 어렵고 힘든 일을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며 행하는 성도들이 계속해서 세워져 가야 할 줄 믿습니다.